십사만 오천칠백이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덴티움입니다. 덴티움, 은, 는 동사는 이천 년 설립되어 임플란트 제품을 주력으로 치과용 의료기기 및 생체재료를 토탈 솔루션으로 개발, 생산, 판매하고 있음. 임플란트 전체 치료 과정 패키지 판매 확대를 통해 매출 성장과 수익성을 확대해 나가고 있음. 지역별 매출 비중은 국내 이십팔 퍼센트, 해외 칠십이 퍼센트로 해외 매출 비중이 높은 수출형 기업임. 해외 법인과 현지 딜러 네트워크 영업망을 적극 활용하여 칠십여 개 국가에서 판매 확대를 전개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이천 년 유월에 설립되어 치과 의료용 기기의 제조 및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 삼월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음. 대시 국내 영업은 전국 열일곱 개 지점, 두 개의 영업소 및 한 개의 대학병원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물네 개의 해외 법인을 운영 중에 있음. 대시 주력 제품은 치과용 임플란트로 시장 내 점유율 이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디지털 dentistry 제품을 자체 개발, 생산하여 치과용 의료장비 분야로 사업 영역 확장함. 재무 대시 크라운 및 치과 시술용 기재자 등의 판매 부진에도 치과용 임플란트의 국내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중국과 아시아, 유럽, 기타 지역으로의 해외 판매 역시 증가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 구조 개선된 가운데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 외화환산 손실 등 금융비용 증가와 법인세 증가에도 순이익률도 상승. 대시 중국의 경제활동 재개와 고령화 가속화에 따른 임플란트 시술 증가, 중앙집중식 구매, 비비피, 건의, 물량 공급 시작 등 중국향 판매 증가가 기대되는 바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덴티움의 시가총액은 일조 육천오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덴티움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백육십칠 위입니다. 덴티움의 상장 주식수는 천백육만 팔천팔백삼십 주입니다. 덴티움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덴티움의 피이알은 십팔 점 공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십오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사십일 점 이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이 점 팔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칠천칠백칠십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만 삼천삼백오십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삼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팔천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구천오백사십삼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삼 점 일칠 배, 사만 오천칠백삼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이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십구만 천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구십육 번지억 원, 육백구십구억 원, 천이백오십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이십이 번지억 원, 오백오십오억 원, 팔백육십일억 원입니다. 덴티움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팔십 번지 칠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천백오십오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구 점 칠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오삼 더하기 영 점 삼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삼십사 점 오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 점 구팔 더하기 영 점 삼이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덴티움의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십사만 오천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십사만 천팔백 원보다 삼천이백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십사만 오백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덴티움의